안녕하세요, 니브입니다. 오늘도 리딤코드를 통해 보상을 받는 방법을 알아왔습니다. 우선 선행돼야 되는 조건은 모험 등급 10레벨 이상이어야만 합니다. 아직 모험 레벨이 부족하다면 10레벨까지 빠르게 육성해주세요. 우선 원신 홈페이지에 들어가거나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추가할 링크로 들어가줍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접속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쿠폰 교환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 맨 가장자리에 있는 로그인부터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가운데에 코드 redeem 창이 활성화되는데 여러분들의 서버와 닉네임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redeem code란에 화면에 보이는 글자를 적어주세요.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우편함을 확인해보면 원석과 1만 모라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redeem code를 통해 보상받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간단한 영상이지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